자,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어, 지금 현재 흐릿하게 되어 있는 것이 지난주에 배웠던 상완 이두근이고요. 그리고 이 상완근이라고 하는 것은 상완 이두근의 안쪽에 있는 조금 더 심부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서는 이 상완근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기시와 정지점인데요. 어, 기시점을 보시면 상완골 위팔뼈의 전면부 하부의 이분의 일 지점에 붙어 있다 라고 되어 있죠. 어, 전면부 하부입니다. 그래서 상완골의 전체가 이렇게 생겼을 때 이 전체 상완골에서 앞쪽에 있는 이분의 일 정도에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정지점은 척골 조면에 붙어 있는데, 우리가 팔뼈를 봤을 때 바깥쪽에 있는 팔이 요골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팔이 척골입니다. 만약에 해부학적인 자세, 손바닥을 앞쪽으로 바라보는 자세로 취했을 때 우리 몸의 안쪽에 있는 뼈가 어, 척골입니다. 척골 중에서 이 척골의 이 윗면 중에 튀어나온 거친 면이 있는데 여기를 어, 척골 조면이라고 합니다. 상완 이두근이랑은 부착부가 다르죠. 상완 이두근은 어, two joint muscle입니다. 그래서 어, 네, 정지점은 척골 조면에 붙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완 이두근이 그 측면에 있는, 자, 상완 이두근은 요골 조면이라고 하는 부착부에 붙는 것과는 어, 조금 대조적인 모습이 보이고요. 신경지배는 근피신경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자, 쓰리디 어플로 다시 해부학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아, 지금 보이다시피 brachialis, 어, 상완근이 표시가 되어 있죠. 제일 첫 번째 보여드렸던 장면인데, 이 앞에 있는 상완 이두근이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가 되어 있고, 그 상완 이두근보다 이 뒤쪽에 있는, 어, brachialis가 보이게 되고요. 그 뒤쪽에, 어, 상완 삼두근의 외측두가 보이죠. 그리고 그 위에는, 어, 이제 삼각근이 있겠죠. 요렇게 정면에서 보이게 되고요. 만약에 이 상완 이두근이 이렇게 있다 라고 한다면, 자, 상, 상완근 자체는 이 상완 이두근에 의해서 앞쪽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측면에서 돌려봐야지, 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것도 상완 이두근의 이 뒤쪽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의 안에 소-, 숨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이거를 isolate 해보면요, 이렇게 나오면 요, 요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상완골 자체의, 어, 앞쪽에 전면에 외, 하부에 이분의 일에 붙어서 밑으로 주행을 해서, 어, 앞쪽에 그 척골 조면에 붙는 모습을 이 근육만 단독적으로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뒤에서도 보시고요. 자, 옆에, 옆에서, 그리고 앞쪽에서, 어, 안쪽에서 이렇게 아주 짧은 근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짧은. 네.
자, 이번에는 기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상완근은 자, 일 번에 보이다시피 순수하게 주관절 굴곡 기능을 합니다. 주관절 굴곡이라는 거는 팔꿈치를 이렇게 구부리는 거죠. 우리가 이두 컬을 할 때 상완 이두근을 주로 단련시키는 그 동작을 할 때 당연히 상완근도 어, 그 주관절의 굴곡 근육입니다. 상완 이두근과 협력근 작용을 하겠죠. 어, 다만 주관절 굴곡과 관련해서 지구력을 요할 때, 특히 어, 우리 심부 근육은 대부분 지구력과 관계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세를 유지하거나 지구력, 그래서 우리가 주로 심부 근육을 타입 원이라고 분류를 하게 되겠죠. 타입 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속근보다는 지근섬유, 그래서, 어, 수축력이 느리고 빠르지 않고 지구력을 요하고 그러한 근육 타입이, 어, 상대적으로 많은 게 안쪽에 있는 심부에 있는 근육이고요. 마찬가지로 상완근도 상완 이두근보다는 더 안쪽에 심부에 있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주관절 굴곡이, 자, 삼 번에서 주관절 굴곡이 백 도 이상일 때 최대 힘을 나타낸다. 이 각도 따라 다를 텐데 영 도에서부터 최대 백삼십오 도까지 이렇게 팔을 접을 수가 있겠죠. 이때 구십 도 이상, 구십 도를 넘어가서 백 도 이렇게, 이렇게 팔을 최대한 많이 굽혔을 때 많이 두드러지는 근육, 이게 상완근, 상완근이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오 번에 주관절 굴곡 시 관절낭을 위로 당겨 끼임을 방-, 어, 예방한다. 이거 옆에는 뭐라고 적어야 되냐면, 어, 관절 근육이라고 적어 놓으시면 좋아요. 대표적으로 관절 근육이 이 상완근이 있고, 그리고 회전근개 중에서 견갑하근이나 아니면 소원근 같은 경우가 그런 어떻게 보면은 관절 근육을 얘기합니다. 관절 근육이란 관절을 잡고 있는 그 관절 주머니와, 어, 직접적으로 붙어 있는 근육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작용을 하면, 어, 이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이 관절에서 주머니가 그 뼈에 끼이지 않도록 적절하게 장력을 발생시켜서 관절 주머니를 위쪽으로 잡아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지금 관절 주머니가 이렇게 뼈와 뼈 사이에 지금 상완골과 척골인데요. 관절 주머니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이 위팔 근육이 잡아당김으로써 이 관절 주머니를 이 위쪽으로 잡아당겨 준다. 만약에 이 지금 화살표의 힘이 없다면 이 관절 주머니는 위쪽으로 늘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뼈와 뼈 사이에 끼임이 발생할 수 있다. 자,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러한 관절 근육들이 단축이 있거나 기능 부전이 있으면 관절 주머니가 적절하게, 어, 늘어나지 못하고 그러면 끼임이 발생하게 될 테니까 관절의 문제 또는 이제 뼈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걸 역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자, 기능적인 단위를 생각했을 때 협력근과 길항근을 말씀을 드리자면, 협력근은, 어, 상완 이두근, 상완 요골근, 회외근입니다. 그래서 상완 이두근은 지난주에 배웠던 앞쪽에 있는 이 근육이고요. 어, 상완 요골근, 이렇게 상완골, 상완골에서부터 길게, 어, 요골의 이 경상돌기까지 붙는 이 긴 근육이고, 그 뒤쪽에 회외근이라는 근육이 조그만하게 보입니다. 이 회외근이나 상완 요골근은 팔꿈치 관절 밑으로 지나가면 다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개별적으로, 어, 또 학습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길항근, 여러분 잘 아시는 상완 삼두근, 어, 상완 이두근의 길항근은 뒤쪽에 있는 당연히 상완 삼두근이겠죠. 자, 측면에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상완 이두근이나 상완근이나 그것들의 길항근, 이게, 어, 상완골의 이 뒷면에 있는 상완 삼두근이 되겠죠. 네, 이번에 통증 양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사진 보시면 먼저 통증이 지금 엄지손가락 쪽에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수근 중수관절 또는 손목 손허리 관절이라고 합니다. 자, 수근 중수관절이 어디냐? 어, 중수골이라고 하는 거는 손목뼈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손목뼈는 이 팔뼈와 그리고 여기 있는 손등이 있겠죠. 여기서 손가락 한 두 뼘 사이 안에 있는 여덟 가지의 손목뼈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손목뼈와 그리고 이 첫 번째, 어, 손허리 뼈라고 하는 중수골, 중수골. 그러니까 이 수근골과 중수골 사이의 관절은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에 합곡혈이라고 되어 있는 합곡혈이, 어, 지금 여기 부분, 우리가, 어, 체했을 때나 배 아플 때, 어, 누른다는 그 혈인데, 그 부분의 통증을 나타나게 하는 게, 어, 특징이다 라고 첫 번째 설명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오금이, 팔꿈치 오금이 접혀지는 그 부분과 그리고 저 방사가 어디까지 지나가냐, 삼각근의, 삼각근의 전부까지 지나가는 모습이 지금 사진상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자, 증상으로는 첫 번째, 주관절 굴곡의 지구력이 감소가 된다. 그러니까 굽히는 지구력이 감소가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기능에서 말씀드렸듯이 상완근은 상완 이두근 안쪽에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주로 심부 근육들은 길이, 어, 지구력과 관련이 많이 됩니다. 아, 근력도 당연하지만, 어, 지구력과 관련성이 큽니다. 그리고 휴식 시나 운동 시 상관없이 통증이 나타난다 라는 거, 운동이랑 상관없이 가만히 있어도 나타나고 움직여도 나타난다. 이게 좀 특징적인 것이고요. 그리고 엄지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그리고 손의 대립 동작, 대립이라고 하는 거는 엄지손가락이랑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만나게 하는 건데, 이 엄지손가락의 통증을 생기게 하면서 엄지의 기능을 떨어뜨려서 이렇게 엄지랑 새끼를 이렇게 쥐는 동작이 제한적이거나 부자연스러워지는 증상이 나타난다는 거.
자, 그리고 삼각근 전부섬유, 그러니까 어깨로 통증이 생기게 할 때는 어깨가 아프긴 한데 팔을 움직이는 거랑은 상관이 없는 통증. 그거는 이제 우리가 주로 어깨가 아프면서 어깨 검사를 하면 가동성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어떤 안정성이 떨어지거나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그냥 어깨가 아픈, 그거는 상완근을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상완근의 통증 유발점이 있을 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먼저는 마사지 방법이 있겠죠. 마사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주로 제가, 어, 근육학 시간에 소개해드리는 거는, 어, 스트리핑법입니다. 이 스트리핑법 외에도 또 다른 여러 가지 근막이완 테크닉이 있는데, 어, 근육학 시간에서는 이 마사지 방법을 간략하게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는 스트리핑법으로 주로 정리를 해서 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스트리핑법이라는 것은 근육의 기시점과 정지점을 이해하고 그 근육의 결방향대로 밀어주는 테크닉을 말을 하는데요. 어, 지금처럼 자, 이 상완근이라고 하는 근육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척골 조면에서부터 상완골의 전면의 이분의 일 하부에 붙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자, 나는 어떠한 내 손에 도구를 쓸 것인가, 엄지라는 도구를 내가 선택을 해서 해당하는 부위에다가 갖다 대고 정지점에서 기시점 방향으로 미끄러지는 테크닉입니다. 어, 그래서 천천히 점진적이고 지속적인 압력을 차그, 차분히 가해져야 되고요. 사실 이 마사지 방법은 본인이 안 해보면은 이제 보고는 절대 모르는 방법이니까, 어, 내가 해부학이나 기능을 알았다라고 하면 대상자한테 어떤 연습, 연습할 수 있는 대상자한테 직접 해보면서 연습해보는 게, 어, 좀 이해도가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스트레칭 방법은, 자, 한 손으로는 팔꿈치를 고정을 하고요. 반대손으로, 어, 손목을 잡고 당겨줍니다. 말 그대로 팔꿈치를 신전시켜준다는 의미겠죠. 그때 어깨 관절이나 팔꿈치 관절을 잘 고정시켜주고 팔을 앞쪽으로 당겨냈을 때, 어, 이때 상완근이 되는 것이고, 근데 지금은 왜 팔 앞쪽으로 뻗었냐? 왜냐면 팔을 내리거나 뒤쪽으로 뻗은 상태에서 늘리게 되면 이건 상완 이두근을 스트레칭하는 거기 때문에 팔을 앞쪽으로 굴곡하고 뻗어내야지 이때 상완근만을 단독적으로 스트레칭을 할 수가 있다라는 방법에서 지금과 같은 방법이 나온 거고요. 어, 자, 동일하게 팔을 앞쪽으로 굴곡을 시킨 상태에서 신전을 시키면, 어, 상완근이 늘어나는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해보면 알겠지만 상완근 자체가 이렇게 스트레칭을 한다고 해서, 어, 잘 늘어나거나 그 늘어나는 느낌이 잘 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스트레칭 방법보다는 이 앞쪽에 스트리핑법이 훨씬 낫습니다. 즉 마사지가 훨씬 나으니까 뭐 손을 사용하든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도구나 마사지 볼을 사용해서 근육을 직접 풀어주는, 눌러서 풀어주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활성화 요인입니다. 첫 번, 아, 네 가지 정도가 나와 있는데, 첫 번째는 무거운 물건을 계속적으로 들어올리는 경우. 무거운 물건을 들어올리려면 결국에 주관절, 팔꿈치 관절을 만성적으로 이렇게 굴곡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과부하에 의해서 통증 유발점이 활성화된다 라고 말할 수가 있고, 또 목발, 목발 또한 받치게 되면은 팔꿈치를 약간 구부리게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팔꿈치에 힘을 가하게 되는 경우, 그리고 삼 번에 팔베개 하고 자는 경우, 팔베개를 해도 팔꿈치를, 어, 구부리죠. 즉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나오는 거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팔꿈치를 구부리는 동작이 상완근을 활성화시킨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사 번이, 어, 뼈가 골절이 됐다가 적합하게, 어, 치료를 못했을 경우에 상완근에 문제가 생긴다. 이거는 이제 제삼, 그러니까 원래 기본적인 만성적인 어떤 문제라기보다는 급성적인 손상에 의한 손상 이후에 재활 단계에서 적절하게 치료하지 못하고, 어, 상완근에 부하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요인, 상황이겠죠. 그래서 이 정도, 네 가지 정도 활성화 요인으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 상완근, brachialis라고 하는 근육에 대해서 저희가 공부를 해봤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상완 삼두근이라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